안녕, 민기행입니다. 지하철 여행기 시즌2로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는데요. 경의중앙선과 함께 여행하는 민기가 아닌 민기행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컨텐츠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은 양평, 서울역 기준으로 1시간 28분 소요됩니다. 문을 잘못 찾았네요. 1번 출구로 나가 버스를 타야 하는데요. 절대 양평역 입구에서 타면 안됩니다. 만약 타게 된다면 오늘의 목적지 반대편인 양평정류소에 오게 됩니다. 저처럼. 하지만 시간표를 얻게 되었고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오히려 좋았습니다. 전수리를 가기 위해 6번 정류장에서 황금리, 성덕리를 가는 버스를 타면 되고 앞에 보이는 양평시장 입구에서 버스를 타주세요. 양평의 남한강은 정말 거울 같네요. 도심 속 한강이랑 느낌이 너무 달라서 좋았습니다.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전수리에서 내리면 오늘의 목적지 이함 캠퍼스에 도착합니다. 이함 캠퍼스는 써이, 상자함이라는 뜻의 그릇을 비워야만 새로운 것을 담을 수 있듯 문학적 시도를 담아내고 비워낸다는 뜻이 있습니다. 촬영일 기준 2023년 8월 31일에는 다양한 테크놀로지를 활용한 관람자의 감성을 자극한다는 의의를 가진 사일로랩 앰비언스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이함 캠퍼스 입장료는 5,000원이며 전시를 관람할 경우 15,000원이지만 영상이 업로드될 당시 전시가 끝날 예정이니 전시를 보러 오시는 분들은 다음 전시를 기다려주세요. 캠퍼스는 길 따라 관람할 수 있는 일자형 구조이며 노출 콘크리트와 잔디동산이 만들어낸 작은 피라미드와 조형물, 미적인 콘크리트 구조물이 특징입니다. 전시를 관람하러 첫 번째 전시장으로 갔습니다. 이곳은 전시회 별관이며 잔별을 전시하고 있다고 하네요. 고혹적인 별똥별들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별관에서 진행된 전시를 보고 다음 전시를 보러 갔는데요. 본 미술관은 복잡하기에 벽면에 있는 배치도를 확인하고 입장하면 편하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간접적으로나마 전시를 관람할 수 있게 사족 없이 전시만 간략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영상으로는 보여지지 않지만 현장을 직관한 저는 향까지 맡아볼 수 있었는데요. 시각과 청각, 후각을 사용한 공감각적인 전시가 감성을 자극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음 전시를 꼭 가보세요. 마지막으로 베이커리 카페 콤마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는 소규모 인테리어가 전시되어 있고 전시되어 있는 의자와 소품들은 해외 디자이너의 작품들이라고 하네요. 저는 정원이 보이는 통창 앞에 앉아 조용히 이함 캠퍼스를 관람하고 나왔습니다. 카페 콤마의 전경입니다. 잠깐의 휴식 시간 동안 다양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 유튜브에 대한 방향성 고민이 있었고 현실적인 문제에도 직면했습니다. 영상으로나마 내면으로나마 조금 더 질적인 성장이 있었던 기간이었고 다양한 콘텐츠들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행하는 민기는 민기행으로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